나영아, 재밌어?
네, 너무 재밌어요.
어, 소원아, 오늘 잘 왔어?
너무 좋아요.
그래요. <laughs> 오버액션 확실하는데, 오버액션. 훌륭해. 야, 근데 아까 만들었던 거, 우리 성원이 만들었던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게 누구예요? 짱구예요?
도라에몽, 진구, 진구, 진구.
도라에몽. 친구? 어, 짱구자, 짱구 아니구나.
아니에요.
어,
진구 맞잖아.
친구. 아, 윤목생! 아, 환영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도와줘서 많이 고마, 고마워요.
아, 아닙니다.
어제 삼행시 너무 멋졌어요. 삼행시. 기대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언제 유튜브에 공개하나요?
아, 빨리 할게요.
빨리, 빨리.
<laughs>
<laughs> 어, 야, 이 친구 피카츄 그리네, 피카츄.
피카츄. 너무 잘 그린다.
피카츄. 어, 예쁘다.
줄이 너무, 너무 많아요.
지금 큰일 났다, 지금 우리 줄 지금.
줄 한번 쭉 찍어주세요.
와, 우리 줄, 우리 부스, 줄 한번 보세요, 줄. 와. 이게 우리 부스 줄이야, 줄. 와, 사람들, 사람들 너무 맛있다. 와. 여기는 경상남도 수목원, 우리 부스, 어, 수학컵 만들기 부스인데, 다른 조, 조에 비해서, 다른 부스에 비해서 줄이 굉장히 깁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오늘 재료를 약 한 이백 개 준비했는데, 이백 개 금방 소진될 것 같습니다. 어, 왼쪽에 수학나눔학교, 어, 동명중학교, 진주 동명중학교, 어, 어린이날 백 주년 작은 수학체험전. 아, 옆에 우리 성필용쌤 계시네요. 성필용쌤 고생 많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어, 여기는 진주중학교 수학동아리 매드매스 부채 만들기, 부채 만들기 하네요. 와, 여기는 진주중앙고등학교. 어, 야, 이게 예약자 명단. 와, 쌤 너무 고생합니다. <laughs> 네, 네네네네네.
이거 하고 그냥 줄 서서 받으려고요, 이제.
고생하세요. 네. 와,
방문자 센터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상남도 수목원에서는 텐트나 그물망 설치, 동물을 타거나 자전거를 타는 행위, 음식 등 음향시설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제한을 두고 있으니 관람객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야, 이 친구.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경상남도 수목원에서는 텐트나 그물망 설치, 동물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는 손님, 특히 음향시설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제한을 두고 있으니 관람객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우리 부스. 예원아, 수고 많아요. 나중에 학교 가면 많거든.
감사합니다.
나중에 시컷하게 해줄게. 봉사활동 잘해주세요. 봉사활동. 와, 우리 믿음직한 건우 오늘 고생이 많다.
인정.
어, 인정. 몇 개 꽂네. 이야, 벌써 이만큼 꽂나. 와, 또 오늘 금방 소진 되겠는데. 야, 건우 잘한다. 고민이 고생한다. 오늘 몇 시에 나왔어?
여 아홉 시.
아홉 시. 야, 진해에서. 어? 나중에 선생님이 점심은 김밥으로 준비했다. 김밥. 어? 김밥, 식혜. 그래, 맛있게 먹자. 어. 다현이, 어, 고생 많아요, 우리 다현이. 다현이 집이 원래 어디야?
저 사봉이요.
사봉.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여덟 시요.
여덟 시? 어, 끌어왔어?
아니요.
<laughs> 농담. 엄마가 태워줬나?
네.
어, 대한민국 엄마들 너무나 고생하시네. 남규! 남규 걸어왔나?
아니요.
차 타고 왔나? 대중, 대중교통?
아니요. 지민이 아, 엄마 차요.
아, 지민이 엄마. 어, 지민아, 이러 이러 엄마한테 말씀해라. 엄마 사랑해요 이런 거 해봐라. 시작!
아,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 그 공식적인 그, 예를 들어서 엄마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수목까지 실어주신다고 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좀 긴 멘트 없나?
어머니, 그 감상 수모까지 태워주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와, 우리 박정훈 선생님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어, 오늘 아침에 아홉 시부터 <laughs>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예.
네. 야, 이 우리 줄이 제일 많다 지금. 이거 유튜브 생방송 해야 되건데.